오늘 해볼 게임은 테라리아. 이게 그렇게 시간 순삭해버리는 갓게임이라던데 가보자구. 머리 살짝 소닉으로 가야겠다. <laughs> 슈퍼소닉처럼 가자. 오케이, 요거 좋다. <laughs> 겜투 GT로 가겠습니다. 저 친구는 뭐지? 시작하자마자 모르는 친구가 있네요. 아, 이게 번호키 눌러가지고 무기 선택도 할 수 있고. 저 풍선 뭐야? 무슨 슬라임, 파란 슬라임? 뭐야, 얘 공격도 하네? 잡혀. 아, 뭐야! 아, 이렇게 죽으면은 이 처음 시작 지점으로 오고 가지고 있던 거 이렇게 떨구나 보구나. 뭐야, 여기 무슨 동굴 같은 데도 있네? 이런 데 들어갈 수 있나? 아, 어두워서 좀 그러네. 횃불! 이렇게 부시다 보면 횃불 같은 것도 나오는구나. 이렇게 횃불 설치도 할 수 있고. 제가 이 길목에 좀 횃불 좀 설치 좀 하자. 너무 어두우니까. 오케이, 이 정도 해놓고. 아, 잠깐, 아, 하늘에서 또 뭐 내려왔어. 아! <laughs> 아, 씨. 이런 식으로 <laughs> 벽 만들 수도 있구나. 아, 이런 식으로 벽 만들면은 얘네 못 넘어오는 건가? 야, 와봐. 어? 자식들이 말이야. 어? 어! <laughs> 폭탄도 던질 수 있나? 아! 어! 이렇게 만리장성 싸우면 쟤네 이제 못 올라올 거란 말이야. 이러면 이제 쟤네 못 올라오겠네. 아니, 쟤 어떻게 넘어왔어? 내가 이렇게 높게 쌓아놨는데? 아, 지어지는구나, 이렇게. 아, 이해했다. 아, 깨달았어. 이러면 집 지어졌네. 아, 흙 좀 파서 집이 너무 지저분하니까 깔끔하게 만들자. 좋았어. <laughs> 지하 좀 가보자. 와, 이거 얼마나 깊은 거야? 이 파란 동굴은 뭐야? 버섯도 캘 수 있네요. 여기 좀 빡센데? 이 상자 한번 까보자. 우월한 삼지창? 상어 미끼? 무슨 삼지창 얻었습니다. 삼지창. 와, 삼지창 진짜 세. 뭐야? 와, 이거 흙에 파묻혀도 그냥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이거 땅 파는 것도 좀 조심해야겠네. 아니, 혹시 한번 같이 해볼까? 지금 상황에서 뭐 훈수할 거 있나요?
이 인원을 이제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두 명은 이제 땅굴을 파가지고 수직 갱 지어서 자원을 캐서 집 짓는 팀한테 조달을 하는 겁니다.
네. 그러니까 역할 분담을 나눠서 한다는 거네요?
테라리아 게임 자체가 지하 동굴이 되게 크거든요. 그 자원을 이용해서 업그레이드 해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집만 짓다 보면 너무 지체가 되기 때문에.
아, 집은 대충 만들고 일단 자원 캐서 진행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. 이거 이렇게 하면 근데 올라올 수는 있어요? 아, 나무 플랫폼. 아, 이게 그거였구나. 난 지금 알았네. 일단 수직으로 쭉 파보겠습니다. <laughs>
겜투님 그럼
뭐야?
떨어지면 죽어요.
왼쪽으로 좀 판 다음에 내려가 보죠.
아니 근데 나중에 이 곡괭이 좀 센 것도 나오나요?
이제
그냥 만들 수 있어요. 왼쪽에 반짝이는 돌들 보이시나요? 이런 게
이게 철인가요?
예, 그게 철이에요.
어.
여기도 길이 있네?
R키 눌러보실래요?
오케이.
R키?
뭐야? 우와!
예.
아, 여기서 R키 누르면 카트를 탈 수 있구나.
어이구.
누구야? 이거 암살 시도한 사람.
정글 같은 데 가가지고 상자 파밍 하실래요?
저희 한번 올라와서 정비 진짜 한번 할까요? 뭐야? 그 블리츠 크랭크 로브팔 뭐예요?
여기가 정글입니다.
아, 여기가 정글이군요.
예, 여기부터 정글입니다.